지금 막 언리미티드에서 지도 정보가 도착했습니다. 마지막 버전에서 최근 몇 개월간의 필그림 목격 좌표를 추가로 업데이트. 산출된 필그림과의 예상 조우 포인트는 이곳입니다. 통칭 마의 지대. 에블라 입자 농도가 낮은 북부에서도 평균치가 백 퍼센트에 달하죠.
와, 스노우 화이트랑 통신이 안 될만 했네.
근거리 통신도 먹통이겠어요.
저, 전파 차단 구역이라니 완벽하잖아! 통신이 먹통이면 신고도 불가능. 그러니까 내키는 대로 죽이고 터트려도 상관없음. 그렇지, 대장. 맞지?
안 돼. 그건 방주에서 얘기고 여기는 지상이니까.
그래, 눈치 좀 챙겨.
힝, 그래도...
정 원하면 네 새로운 주인에게 물어봐라.
아니, 슈엔은 대체 뭔 생각이야? 스쿼드명 이그조틱, 전원 아우터림 출신에 하나같이 일 급 범죄에 연루돼서 니케가 됐고, 리더인 크로우는 전직 엔터헤븐 리더라는 루머까지 있지. 그런 애들을 지원 병력으로 보냈다고? 지원 병력으로? 이거 랩처보다 우리 뒤통수를 더 걱정해야 될 판이잖아?
어? 너무 그러지 마. 우리가 나쁜 놈들인 건 맞는데 갱생할 기회는 줘야지. <laughs> 이거 보여? 목에 초커. 원격 폭탄이거든. 나를 포함한 우리 세 명 모두한테 채워져 있고 버튼은 슈엔이 쥐고 있지. 그런데 그 Unchained? 그걸 찾아오면 방주를 위해 일한 대가로 폭탄을 풀어주겠다지 뭐야? 맞아, 맞아! 그러니까 우리가 잘할게. 저 랩천가 랍스턴가 하는 놈들 싹 다 쓸어버릴게!